どうして韓国に住んで
아, 나니. すごい. 아,
야, 이게 뭐야? 아, 綺麗です.
어. 오늘 도쿄에서는 내 친구 만나면서 마지막 밤을
한번 3명 있나 물어볼게.
웨이팅 있나 봐.
웨이팅 있나? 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
어, 좋은데?
지금 와이프는 어제 사귄 일본인 친구 마중 나갔고, 저는 추워가지고 이 따뜻한 사케를 하나 시켰습니다. 이건 기본 안주인데 뭔가 메추리알 같은데? 뜨거워서 김이 모락모락 나오고. 아, 역시 추울 때 따뜻한 이 정통 하나 마시는 게 진짜. 말도 느린 편이고.
아, 네, 저도 느려서.
<laughs> 근데 춤을 출 줄 아니까.
응.
근데,
춤이랑 노래랑.
아, 저 노래 못해요, 진짜.
오타?
춤은 첫
춤은 노래보다는,
음, 음.
근데 연습생 기간이 진짜 거의 없어서.
짧아서
4개월 맞아요.
바로
바로, 바로, 맞아요.
데뷔를 하셨어요?
몇 년도에 했었어요?
일?
아, 2년 전에.
21년도?
아, 맞아요. 코로나 때 갔었어요.
코로나 때는 힘들겠다. 코로나 때는 제한 사항이 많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왔다 갔다도 못 가고.
어, 뭐, 팬도 못 만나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한국에 왔었어요? 이렇게 그 당시에?
오디션.
오디션 봐가지고.
아, 대단하다.
맞아요.
대단해. 그거 진짜.
진짜.
저는 그때 그런 거를 미래에 대해서 잘 생각을 안 했었거든. 그 나이 때는.
23살 때. 어,
어, 그래요?
그 나이 때는.
어.
그냥 학교만 다니고.
네, 저도 아무 생각 없어요.
어, 아닌데. 같이 그룹?
응.
혼자 일본인, 혼자였던 거예요?
아, 두 명이.
아, 두 명?
아,
저 오키나와 사람인데.
오키나와 사람이요?
맞아요.
아,
오늘 오키나와 갔어요.
아, 오늘?
연말이라서.
오키나와는 따뜻하잖아.
맞아.
맞아요.
가보고 싶어.
음.
아, 저도 가본 적이 없어서.
약간 제주도 같은 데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海綺麗です。
네네네.
오키나와 진짜 예쁘다.
한국 놀러 와요?
아, 아직 안, 그, 일본에 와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 진짜.
아직 왜냐면 일본에 온 지 오래 안 됐으니까.
네, 가고 싶어요. 맞아요.
8월에 왔으니까.
8월에 왔다.
맞아요. 네, 가고 싶어요.
아, 놀러 와요.
가고 싶어요. 그러면 연락드릴게요.
놀러 오면 우리가 그 뭐냐, 다
우리가 데리러 가면 되니까.
아, 진짜요?
저 공항 데리러 가고,
아!
어.
맛있는 거 먹고.
그니까.
어, 사고 싶은 것도 많아서.
어,
응.
한국에서 뭐가 제일 사고 싶어?
에, 옷.
옷이 일본에도 예쁜 옷 많잖아.
오.
아, 맞아. 일본도 많은데, 아, 제가 뭔가 한국에 있었을 때는 일본 옷이 사고 싶었어. 근데 일본 오다 보니까 한국 옷이 뭔가
아, 한국 옷이.
아, 계속
다른 옷을 입고 싶어요.
아, 맞아, 맞아.
다른 사람이랑.
거기에 없는 거, 여기에 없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무신사.
아, 무신사?
아, 무신사
<laughs>
무신사 매장도 있는 거 알아요?
어, 한국에.
매장도. 네.
어, 진짜요?
강남역
온라인 말고
어, 진짜요?
오프라인 매장
어,
오프라인 매장. 무신사
생겼어요.
아, 진짜요?
들어가서 그냥 살 수 있어.
엄청 커.
무신사.
그거
요즘에는 그렇게 매장이 있어.
강남역.
어, 그러면 바로 입을 수
바로 사는 거.
어,
있잖아요.
입어보고 사는 거.
어, 좋다. 제가 그 피팅? 그 입어보고 사고 싶은 타입이라서.
어, 음.
깜빠이.
깜빠이.
짠, 깜빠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건배.
어, 맛있죠?
맛있어.
오, 좋다.
응.
달지도 않고.
어, 안 달고, 안 쓰고, 무슨 맛이 이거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맞아요. 처음에 먹었을 때 신기했어요.
그냥 엄청 맛있어요.
어, 무슨 맛인가? 라고 생각했어요.
이걸로 몇 잔까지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최대한 몇 잔까지.
몸이 좋으면 10잔.
컨디션 좋으면, 카라다가
그건 컨디션 좋으면.
와,
좋으면, 와, 10잔?
좋으면 아마.
무서워, 뭐지?
<laughs> 좋아해.
怖い, 怖い,怖い.
코아이. <laughs>
아니요. 아마 저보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예.
나 이걸 몇 잔 못 먹어봤으니까.
응.
어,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왜냐면 한국에선
아마 참이슬보다 약해요. 저는 한번 한국에서 찐로 먹어서 죽었어요.
어,
진로 먹고 죽었어요. <laughs> 진로 누가 누구랑 먹었어요?
멤버랑.
아, 멤버랑 먹고 죽었어.
멤버랑 먹다가.
찐로랑 그거 그 뭐지? 그 유명한 래퍼가 있잖아요.
래퍼?
래퍼?
누구지?
여자?
남자애가
남자?
BY.
프로듀스한 소주가 있었어요.
아, 박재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원소주.
아, 맞아요.
원소주.
그거 먹고 죽었어요.
원소주, 아, 세.
원소주 세. 원소주도 이렇게 타 먹어야지.
응, 그냥 먹었어.
그냥 먹으면 세.
근데 맛이 너무 맛있어서.
세지.
오이시까따까?
맛있겠다.
<laughs>
난 소주보다 뭔가 먹기 쉬워서 짠짠짠
어, 맞아, 맞아, 맞아.
짠짠짠.
했었는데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소주보다는 더 편한 것 같아.
죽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그 반에 <laughs> 기억이 없어서
기억이 없어.
집에서 먹기 잘했어요.
어, 아, 집에서.
집에서 먹었어요.
아, 숙소에서.
아, 숙소, 숙소.
맞아요, 맞아요.
피부가 너무 좋아.
아니요, 아니요. 오, 누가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 근데 요즘 그거 뺐어요.
진짜.
점?
점?
아, 맞아요.
음.
한국이 점 빼는 건 잘하는데.
아, 맞아요. 근데 한국에서 하고 싶었어요.
아, 한국 뷰티.
일본에서 하면 2배, 3배.
아, 두 배, 세 배.
아, 비싸대. 맞아, 비싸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내년에 갈 거예요, 진짜.
내년에.
있고.
내년에 와요. 인천공항 오면 우리가 데리러 가고.
아, 좋다.
좋다. 야따!
야따.
야다.
야따, 야따.
<laughs> 아, 야따.
기뻤다.
야따!
목 넘길 때 맛있어.
아, 좋아.
시원해, 시원해. 더 시켜, 더 시켜.
응. 이거는 살도 안 찌니까.
음.
닮은 사람 있어.
저기 해리.
아, 한 번 들어본 적 있는데.
들어봤어요? 진짜.
해리? 해리 너무 예쁘잖아요. 행복하는데?
해리보다 이뻐.
아니요, 아니요.
해리, 해리.
아니요, 아니요.
진짜 아시는구나. 해리도 알고.
응.
그지, 알지. 아이돌 말고 좋아하는 연예인 있어? 한국 연예인?
배우도 좋아하고.
배우
배우 누구 좋아해요?
요즘은 한송이.
한소희.
한소희 예뻐.
한소희.
너무 예쁘고 있어.
한소희랑 한소희 또 다레가 스키.
저희랑 아,
송강.
아니, 이찌방.
성간 좋아하고.
이찌방.
에, 아, 제 이름 안 나온다.
박서준?
아니요.
공유?
아니요.
아니야, 좀 어린 어려.
아, 근데 박서준 친구. 친구, 그 친한.
박서준?
박서준 친구?
최민식? 아니 아니
손흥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손흥민. 박서준 친구?
파라사이트 그거.
최우식?
아, 맞아요, 맞아요.
최우식.
아, 최우식.
아, 최우식.
갑자기 이름이 안 나왔어.
아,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 그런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거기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귀여운 스타일.
최우식.
아, 맞아요.
카와이 스타일. 아, 스타일.
카와이 스타일 좋아해요.
나 최우식 좋아해.
최우식 또 누구?
귀여워.
더?
난 박서준.
<laughs> 좋죠.
昨日食べ物お店社長が私は好き俳優が박서준です。
아, 그 사장님이 지금 이태원 클라쓰 보고 있어서
박서준.
아,
한국에 진짜 관심 많아서.
아, 아, 이태원 클래스가 일본에서 유명해요?
아, 너무 유명해.
아, 진짜.
요즘은 한국에서 유행한 거 다 일본에서도 유행해요.
어,
그래서 뭔가 제가 한국에 있었다고 하면 뭔가 한국어 노래 불러봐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럴 때 그 이태원 클래스 노래를 하면 원하는 대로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거 하면 다 이렇게 하니까
알아?
아,
제가 원래 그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뭐예요? 라고 하면 삼마이웨이라고 항상
쌈마이.
아, 쌈마이웨이.
했었는데 당시 面白い.
楽しかったか? 面白い。
응, 面白い。
面白いです。나 이제 일본어만 쓸게요.
그러면,
오케이.
日本語勉強しますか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日本語喋る。
응.
今から、今から、スタート。
今からスタート。
난 한국어 쓸래.
はい。はい。
<laughs> 그러면 저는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섞어서.
<laughs> 섞어서 해요.
한국에 있을 때는,
일본어 쓴다며.
韓国.
<laughs> 맞다, 맞다.
강서군이 무슨 난이 동, 난이 동, 화곡동.
화곡동.
아, 화곡도,
私の友達が 발산,
응, 팔산 술집 많죠.
많죠.
<laughs>
많아.
발산이 오사케 오미세가 오이,
응, 오이.
매차.
내차 오이.
한 번 갔어요.
아,
<laughs> 남자들이 난파
<laughs> 근데 한국 사람은 별로 없지 않아요? 뭔가 일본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뭔가 걷고 있어도 오네상 오네상 이렇게 오니까
어,
걷고 있어도 뭐라고 해요?
걷고 있어도 같이 밥 먹자, 술 먹자, 연락 주세요 이런 거 많아요.
그래 와서 이쇼니 타베로 많아요?
응.
그러면 보통 뭐라고 해요?
무시.
무시?
무시.
같이 먹는 사람도 많은 거 아닌가?
많고 뭔가 그거를 하는 뭐지? 그 가벼워요 마음이. 그 남자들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냥 쉽게 쉽게.
무시해도 오케이 오케이 다음.
아, 오케이. 아, 어.
아, 다음 그냥 그 사람 안 되면 다음.
<laughs>
그러다가 근데 또
무시 오케이. <laughs> 그리고 일본에서는 일부러 그렇게 모르는 남자랑 여자가 같은 차이로 술이나 그 밥을 먹는 가게도 있어요.
아, 모르는 사람끼리?
헌팅 포차 이런 건가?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근데 여자는 돈 안 내도 되고 남자만 돈 내고 이런
아,
아, 여자를 오게 하려고?
가게도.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진짜 가게는 예쁘고 그 음식도 맛있어서 가는 사람
신기.
어.
많은 거 같아요.
아, 장사 잘 될 것 같은 거는 아, 니혼고.
일본어 쓴다며.
아, <laughs> 그러네요.
아, 계속 한국어 쓰고 있어.
食べましょう。食べましょう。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음.
또 뭐何が食べたいですか？
はい、うん、食べたいのは、うん。
私たちが사겠습니다.
어, 진짜요?
私たちがここで많이 주세요.
음,
많이 주세요.
괜찮아요.
응,
어차피 우리는 여행 온 거니까
아니,
음.
같이, 아니, 같이
여행 오는데.
아유,
만나준 게 고맙잖아.
아니요. 아, 진짜요?
어, 너무 고마워.
근데 일본 와서 그 한국어로 이야기해도 괜찮아요?
어, 너무 좋아.
좋죠, 좋죠, 좋죠.
괜찮아요? 네.
드시고 싶은 거 많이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한국에 2년 살았을 때 뭐가 제일 좋았어요? 제일 좋았던 거랑 제일 나빴던 거.
아, 제일 좋은 거 하나 고르는 게
아, 그러면 3개씩.
되게 <laughs> 아, 그러면 나빴던 것부터
좋았던 거 3개, <laughs>
오케이,
나빴던 거
할까요?
오케이.
<laughs> 3개.
나빴던 거.
나빴던 거는 음식이 다 좀 속이 매웠어요.
맵다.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대부분 고춧가루가 들어가 있으니까.
응. 가끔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그 매일 먹기에는 맞아요, 맞아요.
매일 먹으면 속이 안 좋아.
근데 제가 아마 제가 폐 그 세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맞지? 음,
아, 택시
택시,
택시.
택시 무서웠어요.
아, 아, 택시, 우리도 택시 안 타.
아, 택시.
오, 아 그래요?
아, 택시가 아부나이.
음, 危ない.
아부나이.
뭐? 아, 술이 그 소주가 많잖아요.
아, 요런 게 많지 않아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
아, 맞아.
그러니까 가끔 먹고 싶어지.
일본은 하이볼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맞아요.
근데
레몬 사와도
맞아요,
일본은, 맞아,
있고.
맞아요.
맞아, 맞아.
한국은 대부분 가면 소주 아니면 맥주 먹고.
맞아요.
떼소주 맥주.
그래서 오늘 먹는다 이런 날밖에 못 먹고 <laughs> 뭔가 자기 전에 먹을까 이런 게 좋은 거는
없고.
응.
뭔가 옷이나 뭔가 카페 같은 게 진짜 귀여웠어요.
응.
아, 맞아.
아, 카페, 카페가,
너무 예뻤어. かわいい。
日本もカフェが可愛いです。
でも、人が多い。
でも、あ、人が
かわいい。그 귀여운 곳은 かわいい人多い。
多い。
아, 맞아.
아, 일본은, 日本はカフェと뭐お店と人が한 번 오면은 오래, 한국 사람은 조금 하다가 딴 데 간단 말이야.
응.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쵸, 그쵸.
日本人가 일본어 한국어.
맞아.
<laughs>
日本人은 좀 오래, 오래,
응, 응,
리나는 일본 이름이에요?
응. 맞아요.
아, 활동명?
아,
활동할 때 쓴 이름인 줄 알았어.
아, 그래요?
예뻐서.
근데 한국에서도 할 수 있는, 그, 쓸 수 있는 이름이다.
어, 일본어 쓴다고 하니까 말을 안 해.
그래.
<laughs> 그러네요.
섞어 써야겠다. 섞어서, 네, 섞어서 しゃべる何が食べたいです。
섞어서 하세요. <laughs> 何が食べたいですか？え、なんか食べたい。
야키토리 좋아하는.
焼き鳥が好きですか？
好きです。
注文しましょう。 <laughs>
<laughs> 심하죠?
괜찮아요. 뭐 먹을 수 있어요?
아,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이거 뭐 읽진 못해. 노안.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 음.
아, 그러면 밥 시켜도 돼요.
어, 좋아요.
좋죠, 좋죠.
음. 이거 시켰어요.
어, 좋아요.
뭐요? 나?
맛있어 보여.
고기.
맛있겠다. 맛있겠다.
소고기.
음.
원래 저 저번 주에 가려고 했었어요.
아, 진짜요?
근데 그 일본에서 그 한국에서 그 독고지라미?
또?
벌레.
아, 맞아요. 그게 심하다고 그 일본에서 터졌어요.
유행. 음.
아, 일본에서도 US에 나왔어?
한국보다 아마 일본에서 뉴스가 크게
크게 나왔어?
아,
그래서 같이 갈 사람도 좀 걱정하니까
어, 맞아, 맞아. 아, 근데 지금 괜찮아요.
괜찮
근데 한국 사람들은 크게 걱정 안 하거든.
그죠?
응.
그런 거를 보면 한국 사람들은 그 모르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별로 그냥
응.
근데 일본에서는 한국에서 심하다 이렇게
2년 동안 있을 동안 코이비토는 없었어요?
없었어요. 음.
아쉬워라.
코이비토 일본어 단어 기억하네.
너무,
그니까요.
코이비토?
<laughs> 아, 그러네요.
코이비토는 어떻게 기억했어?
그거 너무 잘 알아.
恋人がありませんでしたか?
아니, いなかったです。
いなかったか?
いなかった。
아, 왜?
か? どうして?
소개해주세요. <laughs>
왜?
どうして?
소개해주세요.
소개, 소개해줘.
왜냐면 연습만 하고 못 나갔다 했잖아.
맞아.
그리고 코로나고.
맞아요. 맞아요.
아, 코로나여서.
그러니까 마스크 쓰고 다니고.
그리고 관심도 별로 없었어요, 그때는.
그리고
많이
저는 일을 하고 싶어서.
네.
일을 잘하고 싶어서. 음.
<laughs>
아, 아쉽다. 2년 동안 남자친구 사귀었어야 되는데.
아쉽다.
아쉽다.
어,
<laughs> 아쉽다.
지금,
아쉽다.
아쉽다.
지금이라도.
근데 이게 호응이 10초야. <laughs>
싫어.
호응이 이게 아니라 10초.
싫어. 이거는 그거 했었을 때 싫어해줘요.
내가 보니까 리나는 무한대로 마실 수 있는 애야.